트위치 몇 살이냐?
몰라?
그랬지? 92.
아, 존나 많이 먹었네 씨발년.
<laughs>
나이 많이 먹었.
미안해. <laughs> 나이 먹었어, 미안.
너무 역겹게 나이 많이 먹었는데?
우리 크레모아 두 명이나 들고 있네?
진짜? 나 크레모야 설마?
아, 맞다, 안 바꿨다. 아이씨.
나 전화 와서 전화 좀 받으면서 할게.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예. 수고야, 크레모아랑 그 방패랑 또 뭐냐 하나. 못 써.
얘네 1층인가 보다. 1층 은행인가 봐.
어, 1층 은행이야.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맞네, 은행 창구다. 창구랑 그거 기록 보관소인가?
이동식 방패는 왜 못 써?
어? 버그 있어.
버그 때문에.
뭔가 심각한 버그가 있어가지고.
그 방패를 들고 총을 쓸 수 있는 14기 버그가 있어.
야, 그럼 에코 어떻게 살아?
10 seconds.
에코 철조망 깔고 사는데?
잘 살아야지. 야, 아까 희성이도 마이스트로인데 잘 살았잖아?
철조망 깔고 살아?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괜찮아, 없어, 잘 살아. 아마도.
충분하지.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야, 선택지가 좀 좁아지는 것 뿐이야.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The defuser has
크레모아 없지, 안
채광창 진입.
been secured.
쓰고, 그치?
뭐, 수고 크레모가 0일걸?
어, 그러네. 그래, 뭐가 없네. 어,
나도 아까 이동식 방패 들어서 개고.
뭐야.
채광창 아래 하나 컷. 모치 컷이야.
대장소 클리어하고 300 열고
하나 더 컷.
와, 역시.
멋있어, 멋있어.
서버실 하나 컷이야. 서버실 세 컷.
와, 멋있어, 멋있어.
와, 이씨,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이씨.
우후.
나도 실수다. 들어가자.
아! 내 거 당해버렸어.
으악!
Op 4 last operator.
사이트 안에 예고가 있어.
우후!
오, 황정이
와, 이동이 혼자 다 했어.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각성. 황정석 각성. 초파이. 한입.
<laughs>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서 뒤로 백덤블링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이시에.